안녕하세요, 요상이에요. 6월달 2차 교육공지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우선 첫 번째로 컬러의 모든것 교육공지를 해드릴게요. 날짜는 6월 25일 인천, 그리고 7월 1일 제주도입니다. 커리큘럼은 우선 첫 번째로 실전 염색 이론, 그리고 두 번째로 살롱워크에서 염색 잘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 탈색, 보색, 토닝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순간부터 크라우드 티켓 사이트에서 티켓 판매가 시작될 거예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순천에 이어서 이제 인천과 제주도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인천과 제주도의 미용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는 새롭게 준비한 교육이에요. 바로 서양언니 스타일 발리아쥬 스타일 교육인데요. 이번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모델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에 교육할 이 서양언니 스타일을 만들어 보려고 그동안 정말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정말 많은 실패도 했고요. 정말 여러 명의 모델들 작업을 해왔는데 호일 작업을 이렇게 저렇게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도 많이 해봤고 페인팅 발리아쥬 방법으로도 정말 많이 해봤는데요. 제가 만족할 만한 그런 스타일의 그 확 느낌이 잘 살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만족스러울 만큼 느낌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완성했으니까 이렇게 교육 공지 영상 찍는 거겠죠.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그리고 남들보다 좀 더 완성도 있게 서양언니 스타일을 작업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알고 싶다면 이번 교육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육 날짜는 6월 24일 서울이고요. 컬러의 모든것 교육과 마찬가지로 이 영상이 올라가는 순간부터 크라우드 티켓 사이트에서 티켓 판매가 시작될 거예요. 다시 한번 서울 미용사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참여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부턴가 미용사란 직업에 있어서 자신의 미용 기술 발전보다는 SNS나 마케팅을 더 잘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팽배해진 것 같아요. 물론 자신을 잘 포장하고 잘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날 찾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헤어 디자이너라고 불리는 사람이라면 어느 것이 먼저인지 더 중요한지 그 중심을 잃지 말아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 제가 계속 되뇌이는 말이 있어요. Back to basic, 그리고 배워서 남주자. 그럼 오프라인에서 만나요. 안녕.